네, 한 주간 화제를 모은 트렌드 이슈를 살펴보는 위클리 픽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 픽은 박종훈 기자님이 준비하셨죠?
네, 일주일 전에 막을 내린 도쿄 올림픽과 관련된 이슈를 준비했는데요. 먼저 키워드부터 보시죠.
네, 올림픽과 관련된 소식이라고요?
네. 네, 그런데 키워드는 바비 인형입니다. 네.
이것은 아이들이 좋아하는 갖고 노는 인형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예, 미국 마텔사에서 이 도쿄 올림픽을 기념해서 올림픽 콜렉션을 출시했는데 이 올림픽 콜렉션이 여러 가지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어, 인형이 무슨 논란을 일으켰을까요?
네. 자, 이번 바비 인형 콜렉션은요, 베이스볼, 그리고 서핑, 클라이밍, 가라데, 그리고 스케이트보드 등 이 도쿄 올림픽부터 새로 추가된 이 다섯 가지 스포츠를 반영해서 만들어졌거든요.
음, 그러니까 올림픽 에디션 인형들이네요. 경기 종목에 맞춰서 참 <laughs> 다양합니다, 소품들도.
네, 이 컬렉션 선보일 때 제조사 측에서는 이 포용성과 혁신을 강조했거든요. 그런데 잘 보시면 자, 인종 중에서 아시아계만 쏙 빠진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러네요. 아시아계 얼굴만 보이지 않네요. 그런데 이번에 올림픽이 열렸던 곳이 다른 곳도 아니고 도쿄 올림픽이었거든요. 이건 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더군다나 이 제조사에서 이번에 아이들의 영감을 주기 위해서 특히 이번에 인형을 만들었고 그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제조사의 뜻과는 관계없이 인종차별 논란을 가져왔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의 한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아니, 아시아를 이 대표하지 않는 바비 인형을 두 딸에게는 주지 않을 것이다.
음.
제조사는 수니사 리를 즉시 대변인으로 고용하라 이렇게 일가를 했는데 수니사 리는 이 기계체조 선수거든요.
네.
이번 올림픽에서 아시아 소수민족인 이 몽족계 미국인으로서는 최초로 금메달리스트가 되면서 정말 화제의 인물이 됐잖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아시아계가 활약도 하는데 어, 인형에서 완전히 쏙 빼버리니까 공분을 살만한 거죠.
네, 네. 그렇죠.
지난 십이 일에 그래서 논란이 되니까 바비 인형사 측에서 스케이트보드 인형이 사실은 아시아를 대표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별로 공감이 가지 않는 변명같이 들리죠.
네, 공감이 안 가는 게 저만 그런 게 아니죠?
<laughs> 네. 근데 사실 이제 올림픽이라는 것이 뭐 화합과 존중이 뭐 올림픽의 정신이다 뭐 이런 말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차별을 느꼈다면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게 아니냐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네, 거기다가 이번에 바비 인형 콜렉션뿐만 아니라 아예 올림픽 자체에서도 인종차별 논란이 쏟아져 나오면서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아, 어떤 일이었나요?
그래서 예, 지난 이십칠 일 이 탁구 남자 단식 경기에서 우리나라의 정영식 선수가 이 그리스 선수를 꺾고 승리를 했습니다.
네.
그러자 이 그리스 국영방송에서는 인종차별적 발언을 했는데요. 이 발언을 한 사람은 물론 퇴출이 되긴 했습니다.
Δεν παίζονται στο πινκ-πονγκ.
발언 들어보시죠.
Ναι, ναι, δεν παίζονται. Ξέρεις, εγώ, εγώ, επειδή είναι, όταν είναι σχιστά τα μάτια, πώς παρακολουθούν το, το μπαλάκι που πάει και έρχεται;
아, 참 전형적인 동양인 비하 발언이네요.
네, 그리고 웃고 있죠. 근데 독일 사이클팀 코치는요, 알제리 선수를 낙타몰이꾼으로 비유를 했거든요. 결국 이 코치는 이 올림픽 도중에 해고가 되고 조기 귀국길에 올랐습니다.
낙타몰이꾼. 아, 아랍계 비하 발언입니다. 망언의 수준이 참 귀를 의심케 하는 수준인데요.
근데 이제 또 반면에 여자 그 올림픽 축구팀 선수들이 이 한쪽 무릎 꿇기 퍼포먼스죠. 이제 인종차별에 반대하는 그런 것들을 또 보여줘서 또 대조적으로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제 원래 올림픽에서는 어떤 정치적, 그런 종교적, 인종적 그런 차별이라든지 어떤 선전이 될 만한 어 그런 행동을 못하게 원칙적으로 그렇게 돼 있었었는데
네.
At the same time, uh, the, the I O C is uh,
이번 도쿄 올림픽부터 조금 규제가 완화가 됐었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지금 세계적으로 인종차별이라든지 또 성소수자를 비롯한 어떤 성차별 문제 같은 것들이 불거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선수들이 의사 표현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받아들인다고 할까요?
음.
이제 그런 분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거기다가 이번 도쿄올림픽은 딴 어떤 올림픽보다도 다양성이 중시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역도라든가 아니면 축구에서는 트랜스젠더 선수들이 처음 출전하는가 하면 이 영국 다이빙 선수는요, 금메달을 획득한 뒤에 인터뷰에서 자신의 성 정체성을 당당하게 밝히기도 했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어, 이런 모습들이 아직은 낯설고 좀 이 새로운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네.
근데 앞으로는 좀 더 흔하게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요. 당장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서는 또 어떤 풍경이 펼쳐질지 기대가 됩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픽 살펴볼까요? 김지윤 박사님.
네, 제가 준비한 소식은 미국 정치권 그리고 언론계에서 주목하는 소식입니다. 네, 먼저 한번 보시죠.
뭘까요?
바로 위기의 형제입니다.
위기의 형제.
네.
누가 위기에 처했나요?
네, 미국에서 로얄 패밀리로 유명한 쿠오모 형제인데요.
네.
형인 앤드류 쿠오모는 얼마 전까지 뉴욕 주지사였고, 그리고 동생 크리스 쿠오모는 씨엔엔의 간판 앵커죠. 근데 이 두 형제가 일생일대 위기에 처했다고 합니다.
그렇죠.
먼저 형 앤드류 쿠오모의 위기가 무엇인지 함께 보시죠. 네, 지난해 코로나십구 확산될 때 이 쿠오모 뉴욕 주지사 리더십이 주목을 받았고
Then they should start telling the people of this country the truth. Doctor Chester
아, 그럼.
굉장히 호응을 받았죠.
has a good touch.
네, 기억이 납니다.
First prize of five million.
백신 접종에도 아주 적극적이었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뉴욕 시민들이 정말 열렬한 지지를 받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잘 나가던 쿠오모의 운명이 지난해 말 급변했습니다.
네, 무슨 일이 벌어진 거죠?
네, 쿠오모로부터 성폭행, 성추행을 당했다는 폭로가 나온 뒤에 다른 피해 여성들의 연이은 미투 증언이 이어진 겁니다. 네, 그래서 결국 검찰 수사 결과 성추행 의혹이 다 사실로 확인이 됐죠.
아, 한두 명이 아니었네요.
I take full responsibility for my actions. I have been too familiar with people. I deeply, deeply apologize.
I've never crossed the line with anyone.
네, 사퇴 기자회견에서도 본인은 사과는 했지만 끝까지 성추행은 안 했다, 억울하다라는 입장을 보여주고 있네요.
아마도 뭐 계속 버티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지금 뭐 경-, 검찰의 수사 결과가 좀 결정적인 단초가 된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지금 뭐 피해자가 한 열한 명 정도로 이제 드러나고 있죠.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버티다가 탄핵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아예 그 전에 그냥 스스로 물러나자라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참 한때 민주당 대권 주자로서까지 거론이 됐는데 한순간에 많은 게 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금수저 <laughs> 출신이잖아요.
음, 네.
정치권 금수저. 뭐 아버지도 이제 마리오 쿠오모라고 그래서 이제 뉴욕 주지사 십이 년이나 한 분이고, 이제 제이에프케이 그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의 조카 사위로도 알려져 있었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로 뭐랄까요, 어떤 선망의 대상이었던 그런 사람이었고.
음, 명문가 출신. 네.
네, 그리고 이제 작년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래도 이제 코로나 대응에 대해서 굉장히 뭐랄까 경시하고 이랬던 거에 비해서 아주 리더십을 보이고 해서 아주 인기도 굉장히 급상승을 하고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런 문제가 불거지면서 이제 코로나 그 방역 때 그 통계조차도 좀 조작했을 그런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의혹이 지금 제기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굉장히 지금 뭐랄까 신뢰가 바닥에 떨어진 그런 상황인 거죠.
음.
네.
그렇군요. 참, 형 쿠오모와 동생 쿠오모 둘이 사이가 좋아서 사실 대중적 인기도 높았잖아요.
맞습니다. 동생 쿠오모가 씨엔엔의 정말 간판 앵커였거든요. 그래서 자신의 쇼에 이제 주지사인 형을 이제 초대해서 뭐 출연시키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작년에 코로나십구 사태 때 상당히 호응을 많이 받았으니까 형제간의 케미를 보여주면서 네, 그야말로 뭐랄까 좀 홍보를 하기도 했고 시청률도 그 덕분에 많이 올라갔죠.
네. 그랬죠. <laughs> 아, 전 세계가 봤죠.
How hard you're working, there's always time to call mom.
네.
She wants to hear from you.
I called Mom just before I came on the show.
Not what she said. It's not what she said.
By the way, she said I was her favorite.
She never said that.
Good news is she said you were her second favorite. Second favorite son, Christopher.
No. This is the normal swab I'm holding up here. This was the swab that the nurse was actually using on you. This was the actual swab that was being used.
저도 진짜 신기하고 재밌게 봤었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뉴스를 많이 진행을 해왔습니다마는 생방송 뉴스 중에 저렇게 개인적인 대화를 한다는 건 상상도 못할 일이어서 놀랐었어요.
네. 근데 이제 쿠오모 형제 쇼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었어요, 사실은.
그렇죠. <laughs>
근데 이번에 성추행 그리고 이제 뭐 통계 조작 의혹 이런 게 불거졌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쿠오모 앵커가 전혀 한마디도 하지 않은 거예요.
어우, 탑기사감인데.
네, 그래서 그렇죠.
네.
쿠오모 앵커랑 이제 씨엔엔 측에서는 이게 가족으로 묶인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공정 보도를 하는 것에 무리가 있어서 그렇게 판단을
I'm family first, job.
음.
해서 안 했다라고 하는데, 뭐 잘 나가고 좋을 때는 그 형제간의 케미를 보여주면서 보도를 하고 잘 안 될 때는 숨기는 것이냐, 이중잣대다, 뭐 이런 비판들이 좀 있죠.
네. 그렇죠. 음. 네. 네.
더구나 이 최근에는 검찰 수사보고서에서 이메일이 공개가 됐는데 그 이메일을 보면요. 이 쿠오모 주지사가 가장 성추문 때문에 어려웠을 때 입장문을 동생 앵커 쿠오모가 써준 겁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자, 물론 뭐 동생으로서는 좋은 동생일지 모르겠지만 문제는 언론인으로서는 권력을 감시해야 되는데 과연 이게 옳은 행동이냐, 좀 문제가 있는 행동이 아니냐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죠.
음. 네, 그럼 앞으로 이 위기의 쿠오모 형제들의 앞날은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뭐 쿠오모 주지사는 이제 본인은 결백을 자꾸 주장하는데 뭐 어쨌든 피해 여성으로부터 고소를 당했고 그러니까 이제 형사 기소를 피하기는 어려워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현재 바이든 대통령이나 같은 이제 민주당 안에서도 자꾸 빠르게 등을 돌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재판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뭐 이미 정치인으로서는 상당 부분 뭐 신뢰도 잃었고 뭐 재기도 당분간은 뭐 쉽지 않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형 쿠오모 같은 경우는 정치권에서 등을 돌리고 있는데 이 동생 쿠오모 같은 경우는 이제 씨엔엔 측에서 뭐 별다른 얘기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형이 주지사직을 사임을 할 때 동생은 뉴욕의 고고 휴양지에서 휴가를 즐기는 걸로 보여서 당분간 방송은 안 하고 장기간 좀 휴가를 떠난 게 아니냐.
아하.
그리고 씨엔엔 측에서는 동생 쿠오모가 형 쿠오모에 대해서 취재를 하지 않도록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뭐 징계를 주는 것인지 편의를 봐주는 건지 모르겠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위클리픽 오늘도 잘 살펴봤습니다. 두 분 감사하고요.